안녕하세요, 빅배스 탱자입니다. 자, 형님들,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요즘에 출조를 좀 많이 했는데 배스들이 나오질 않습니다. 어, 오늘은 저수지권에 나와봤어요. 그래도 여름에 이쪽에서 조금 손맛을 봤던 곳이라 나와봤는데 지금 육안으로 보이는 애들이 당연히 없죠. 여기는 과연 오늘 저에게 반응을 해주는 배스들이 있을지 낚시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우리 배스들이 은신해 있는 곳을 찾아야 되는데 배스 잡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형님들 힘들어요. 자, 오랜만에 입질을 딱 느껴봤으면 좋겠는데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낚시하시는 angler 분들도 없습니다. 겨울 낚시 참 힘든데 저 오늘은 꼭 한 마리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는 않은데 바닥에 쏙 이쪽은 배스들이 반응이 없는 걸 수도 있고. 자, 형님들 포인트를 옮겨서 낚시를 진행을 한번 더 해볼게요.
Check.
아, 여기 배스 다 빠졌나 본데? 아, 이 밑에 배스들이 많은데 지금 물색이 많이 탁해져서 조건이 지금 좋은데 뭔가 왔었는데 착각인 건가? 어? 뭔가 있는데요?
바람이 불어서 뭔가 있는데 넣을 때마다 치거든요? 짜친가? 뭔지 모르겠네. 간다! 왔다! 드디어 왔습니다. 이 녀석. 와, 형님들. 와, 먹어주네요. 드디어 잡았다. 봉황천 빅배스 한 마리 나와줬네요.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힘들게. 뭐가 투둑투둑 하고 계속 쳤었는데, 아, 한 마리 나와줬어요. 진짜 잡기 엄청 힘들다. 하, 냄새, 씨. 배스 잡기 너무 힘들었는데 바람이 불어서 벽 쪽으로, 벽 쪽으로 붙여가지고, 자, 이쪽이 원래 물색이 너무 맑아가지고 배스가 있는데도 바이트를 많이 안 해줬었어요. 근데 오늘은 보니까 물색이 굉장히 탁해요. 자, 또 한 마리? 아, 빠졌다, 씨. 아, 좀 더 기다릴걸. 자, 다시 한번. 아, 한 마리 빠졌네. 바람이 불어가지고. 자, 형님들, 이 앞쪽으로 많이 붙어 있어요, 지금. 한번 바이트 또 들어왔었는데, 이 어렵게 들어온 입질이었는데, 놓쳐버렸네요. 여기가 봉황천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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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길인가? 배스 같은데, 보이시나요? 라인 가는 거? 라인 가는 거 보이세요? 사이즈가 작은 것 같아요. 간다. 갔다! 자, 또 한 마리. 또 한 마리 나와줬네요. 와, 기가 막히다, 씨. 손맛이 오랜만에 보니까 봉황천 빅배스 한 마리 더 나와줬습니다. 원래 여기가 물색이 굉장히 맑아가지고 반응을 쉽게 안 해주던 곳인데 물색이 탁해지니까 반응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개체수가 생각보다 많고 척축으로 붙여가지고 끌고 오다 보면은 바이트를 해줘요. 와, 오늘 손맛 기가 막힌다. 자, 사이즈는 작아도 지금 이렇게 손맛 볼 수 있다는 게 이 안쪽으로 좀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사자 배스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쪽 샘물 쪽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여기가 수심은 깊지가 않거든요. 수심이 깊지는 않은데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배스들이 갇힌 것 같아요. 어디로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이 없고, 근데 개체수가 많은 거를 확인을 한번 와서 했었고, 그리고 낚시를 한번 해보는 건데 역시나 애들이 빠져나갈 곳이 없다 보니까 반응을 해주네. 여기저기 돌아다녀 봤지만 반응을 얻을 수가 없었는데, 솔직히 이쪽은 기대를 안 하고 왔습니다. 물도, 물색도 그동안에 너무 맑았고 개체수는 많이 있었지만 반응도 전혀 안 해줬었고 큰 기대를 안 하고 온 곳인데, 자, 한 마리만 더 보고 가고 싶은데. 빅배스 탱자입니다. 자, 오늘 금산 봉황천에 와서 낚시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꽝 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나와서 낚시를 진행을 해봤는데 삼자 배스 두 마리가 고맙게도 반응을 해줬어요. 자, 이곳은 배스들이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 그래서 생각이 나와서 와봤습니다. 역시나 배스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이곳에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쌀쌀했지만 즐거운 낚시를 했고요. 해가 떠 있어서 괜찮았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